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좀 식사부터
주셔서 고맙습니다.
직접 요리하고 계신 거예요?
네, 윤석열 파면을 기념한 파면 파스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네, 음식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두 개 다 파면을 기념해서 파와 면을 이용한 요리를 해봤고요.
아,
요거는 대파로 기름을 내서 약간 매콤한 오일 파스타를 만들어 봤고요.
오.
요거는 어, 대파 기름에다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쪽파로 가니쉬를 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파면이네, 파면.
평상시에 먹던 것보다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laughs> 아니에요, 정말 맛있어 보여요.
처음에 그래서 양식당이라는 걸 받았을 때 그래서 어, 왜 양식당이지 했는데 양경수 위원장님이 양식당이라고 해서 너무 웃겼어요.
어쨌든 십이월 삼일부터 거의 그전에는 집회나 이런 데 많이 안 나와봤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그때부터 쭉 나오면서 파면 투쟁하고 막 즐거울 때도 있었고 힘들 때도 있었고 그랬을 텐데 한 매듭 지어진 시점에 소감이 어때요? 지나보니까.
사실 저는 그 약간 눈에 안 보이던 저희가 갖고 있던 약간 권리? 약간 민주주의라는 게 되게 추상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좀 더 직접적으로 와닿게 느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계엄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 뚜렷한, 뚜렷하게 위법 행위임을 우리는 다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저는 이 결과가 진짜 빨리 나올 줄 알았어요.
음.
근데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라 이 이월, 삼월, 사월에 비로소 결과가 <laughs> 나오게 되면서, 아, 이게 그런 아쉬움 사실 많이 크죠.
그렇죠. 너무 늦었죠.
어떠셨어요?
저는 어 되게 당일날 되게 그 뭐랄까 싱숭생숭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다 막 선고난 당 다- 이후에는 선고일이 굉장히 약간 아득하게 느껴진다고 할까, 분명히 저번 저번 주 저저번 주 일인데 한 몇 주 지난 일 같고 되게 저는 즐겁게 그- 되게 그 과정이 과정 나가는 그 시간들이 되게 즐겁거든요.
음. 음.
근데 어, 어, 그 사 개월 동안 좀 힘들긴 <laughs> 했어가지고 좀 되게 옛날 같긴 해요.
그렇죠. 음.
<laughs> 피로가 약간 확 몰려온 느낌?
맞아요.
이번 시국을 통해서 민주노총에 대한 호감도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전 같은 경우는 시민들이 아, 쟤네는 왜 맨날 총파업하고 왜 맨날 불편하게 하고 그러냐. 이런, 그쵸.
차민리게 데모하고
이번에 광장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아, 민주노총이 이번에 많이 이렇게 집회를 많이 했었구나. 근데 왜 얘네가 집회를 했었지? 라는 거를 많이 인식을 하게 됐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아, 민주노총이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면서 호감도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민주노총 행진을 하는데 시민들이 이렇게 손을 들면서 어, 민주노총 화이팅! 민주노총 멋있어요! 든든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를 사실 민주노총 입장에서는 거의 뭐 처음 아닌가요?
맨날 좀 있었어.
옛날에 좀 있었나요? <laughs>
어떻게 보면 출발은 저는 십이월 삼일 밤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의원들이 국회 진입하려고 그러면 경찰이 막는 걸 다 시민들이 생중계로 지켜봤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십이월 칠일 날, 십사일 날 계속 국회 주변을 통제하는 모습을 보았고, 남태령에서 막는 모습, 한남동에서 막는 계속 그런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경찰 병력이라고 하는 것이 시민의 편이 아니라 윤석열 편에서 여전히 통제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그리고 계속 이겼잖아요.
네.
그렇죠. 너무 싫어요.
그러면서 생겨난 말이 민주노총 부른다 잖아요.
네,
맞아요.
아,
음.
그쵸.
그 민주노총 부른다 했다 밈.
네.
네.
그렇게 민주노총이 앞서서 이렇게 음. 나서서 이렇게 계속해서 투쟁을 해왔던 내용을 이제 저희도 알게 되니까, 어, 그러면 우리도 당연히 가야지.
네.
어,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공감성도 이렇게 생기고.
저는 그 일 차 남태령 때가 <laughs> 제일 기억에 남아요.
남자가 정말 추웠죠. 하필 그날 동지여가지고 밤도 제일 긴 날이고 날씨도 춥고.
근데 저는 그때 기억에 남았던 게 제가 바로 못 가고 아침이 좀 지나서 첫 차 탄 것도 아니고
음. 음. 아, 다음 날?
음.
아침이 좀 지나서 갔어가지고 그 새벽 내내 좀 계속 불안해하면서 어, 불안한 것도 있지만 그 좀 미안해했던 게 <laughs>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밤새 트위터 보셨던 분들이 다들 그런 마음으로 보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떠세요?
그 사실 저기 때는 박근혜 퇴진 투쟁 때도 트랙터로 올라왔었는데 그때는 남태령 고개를 못 넘었거든요.
그쵸.
남태령부터 남태령 고개 넘으면 서울이니까 거기서는 완전 차단했거든요. 그래서 그 경험이 있던 사람들은 이번에도 아 그러다가 그냥 거기서 정리해야 되겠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죠. 저희도. 많은 시민들이 막 밤새 그 자리를 지키고 그 다음날 저한테 결국에는 경찰차가 빠지고 행진을 하게 됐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네, 처음에는 이제 그냥 국회에서 다들 막 화나서 플러스 이제 경찰들이 자꾸 거기서 저체온증인 환자도 있는데 구급차도 못 들어가게 막고 영장 없이 신분증 검사 요구하고 소지품 검사 요구하는 그 트윗이 퍼지면서 맨 처음 분노로 사람들이 아 빨리 가야겠다, 나도 가서 이제 한, 사- 한 명이라도 머릿수라도 보태야겠다라고 갔는데 막상 가서 이제 그 추운 밤을 버티면서 다들 이제 조금씩 아 이렇게 다른 사람의 발언도 듣고 우리 같이 모여서 연대를 해서 이렇게 트랙터를 결국에는 한강진 앞까지 이렇게 갈 수 있게 했었잖아요. 네, 그 부분에서 사람들이 좀 더 연대라는 것의 의미가 각인되고 좀 더 의미가 있어지지 않았나.
맞아요.
그래서 남태령이 좀 더 의미가 있는 투쟁으로 사람들이 기억에 남은 게 아닌가.
자, 이제 두 번째 메뉴를 준비해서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맙습니다.
오,
와, 와, 대박.
오. 그 혹시 지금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그 회화 작가고요. <laughs> 프리랜서, 프리랜서 회화 작가고요.
어?
해화?
네.
어,
지금 대학원 수료하고 그 논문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오,
네, 진짜 그 언제였어요? 남태령에서도 그랬고 한강진 투쟁할 때도 그렇고 대부분 자기소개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프리랜서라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우리 청년 세대가 새롭게 직업을 찾는 게 정규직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사람들이 불안정 노동으로 내몰리고 있다는 걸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사실은 특수고용, 플랫폼, 프리랜서가 다 같은 의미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칠십 년대 전태일이 시다들이나 여공들에게 풀빵을 나눠줬던 것이 지금 민주노총이 프리랜서 노동자들, 청년 노동자들에게 손을 내미는 것과 같을 것 같다. 그런 역할을 민주노총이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확실히 그 플랫폼이나 프리랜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민주노총을 만나면서 어, 나도 노동조합 하고 싶다.
음.
음,
나도 노동조합 갖고 싶다.
맞아요. 음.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아주 간단히 표현하면 내 노동으로 돈 버는 사람이 책임도 지라는 거거든요.
네.
내가 일하는 것으로 해서 이윤을 가져가는 사람이 책임도 져야 되는데 막대한 이윤을 가져가는 사람은 아무 책임도 안 지고 있는 게 현재 구조라서 그런 걸 바꿔나가는 게 필요하다고. 앞으로 할 일이 많죠. 그래서, 그래서 뭐 사회대개혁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노동의 영역도 그렇고 다양한 영역에서 그런 우리 과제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란 청산도 필요하고 사회대개혁도 필요하고 갈 길이 멉니다. 밥 먹고 힘내서.
어, 밥값, 밥값하기 쉽지 않네요, 되게.
뭐.
원래 국물 요리 준비한 게 남태령도 그렇고 한강진도 그렇고 너무 추웠잖아요. 지난 사 개월이라서 따뜻한 국물 요리 이런 걸 같이 먹자 이런 취지에서 국물 요리를 준비했어요.
아, 그쵸.
한강에서 그때 먹었던 어묵 생각나가지고 <laughs> 좋아요.
아.
아, 그쵸. 비슷하다 진짜. 그때 그런 어묵이나 난방버스 없었으면 너무 힘들었을 텐데 정말 그런 아이디어랄까요?
그쵸.
아니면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참 놀라워요. 우리 응원봉으로 대표되긴 하지만 난방버스나 선결제나 푸드트럭이나 이런 게 그동안 집회에서 있지 않았던 문화였거든요.
음,
음.
새로운 문화들이 생긴 것이고, 그래서 이게 저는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는 되게 주요한 하나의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어쨌든 광장이라는 공간에서 서로를 돌보아주고 그곳에 있지 않지만 누군가가 도움을 주려고 하는 선한 마음들이 작동하고 있는 사회라는 걸 확인한 거잖아요. 근데 십이월 삼일 이전까지는 그런 걸 확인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사실.
그쵸.
누가 나한테 뭘 준다면, 예를 들면 길 가던 사람이 뭐 맛있는 거 먹으라고 주면 이 인간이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런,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을 거예요.
<laughs> 의심부터 하고.
근데 퇴진투쟁의 광장에서 누가 지나가는 사람이 뭘 주면 아, 고마워요, 저도 뭐 있어요, 나누게
네,
맞아요.
되잖아요. 그런 생각이나 태도 자체가 바뀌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되게 많이 얻어먹었어요.
<laughs> 그쵸.
조끼 입고 지나가면 아, 위원장님이시네요 그러면서 막 주섬주섬 해가지고 사탕, 초콜릿 뭐 이런 거 많이 주시기도 하고.
네.
음, 사- 그쵸.
저희도 되게 많이 얻어먹었어요. 기, 깃발 들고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있으면은 <laughs> 깃발 들고 있다고
이동이 힘드시니까,
음,
줘가지고.
맞아요.
기수들 당 떨어지지 말라고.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 크게 각인된 것 같더라고요. 그것이 저는 민주노총에 대한 그날 순간에 대한 단편은 아니었다고 봐요. 그동안 어, 잘 알던 그냥 한 다리 건너서 지켜보았던 민주노총이 해오던 모습이나 활동들이 기저에 깔려 있고, 또 그 다음에 진행됐던 민주노총 활동들도 그런 것에 기반하고 일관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신 것 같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민주노총이랑 함께 계속 현- 투쟁 현장에서 다니면서 느꼈던, 느꼈던 거랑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어, 약간 민주노총이 왜 이런 것까지 터치를 하지 하는 부분들이 있었을 때 항상 드렸던 말씀이 있거든요. 우리도 시민이고 당신도 노동, 당신도 노동자입니다라는 말이었는데 우리가 서로 다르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이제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민주노총이 앞서서 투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계속 많은 관심이랑 사랑이랑 이런 이제 연대의 마음을 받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솔직한 마음이에요.
본인의 직업이 있던 없던 학생이든 노년이든 어린아이든 그런 노동에 직간접적으로 다 연결되어 수밖에 없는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노동자들의 활동에 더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고, 마침 한 열흘 후에 우리가 매년 오월 일일을 노동자의 날이라고 해서 모든 노동자들이 같이 어, 함께 투쟁하고 나아가야 될 방향을 이야기하고 또 즐기는 그런 축제 같은 투쟁을 해요. 그래서 꼭 많은 분들과 함께 오주셔서 정말 그동안의 민주노총 집회와는 좀 다르게 준비를 해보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마치 퀴어 퍼레이드처럼 그만큼 화려하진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또 나름의 의미와 내용을 담아서 그런 것들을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붕어빵 깃발, 민중의 봄 깃발 들고 나오시고 자봉단을 해도 좋고 <laughs> 참가자로 오셔도 좋고요.
네.
네.
민총이가 앞장서는 건가요?
아, 민총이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laughs> 민총이도 있고 아마 그날은 우리 산별마다 또 마스코트들이 있어요.
아, 맞아요.
뭐 보건에도 있고 금속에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고 공공에도 있고 있는데 그들도 다 총출동할 겁니다. 아마 전체 집중하는 날이기 때문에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와.
조심히 돌아가시고 오월 일일 날 꼭 만납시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아, 이제 치웁시다.